벽걸이 에어컨 고정판 작업을 튼튼하게 했습니다. 실외기 배관 체결 작업을 하고 진공 작업을 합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의 공기와 수분을 제거합니다. 진공 작업 후에 가스 누설 검사를 합니다. 상단부 저압 프레너트, 하단부 고압 프레너트, 체결부 가스 새지 않고 이상 없습니다. 덕양구 행신동 서정마을 3단지 벽걸이 인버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기본 배관 5m를 이용했고요. 벽 쪽에 튼튼하게 고정판을 고정하고 배관은 상향에서 하향으로 해서 제품 자체에 나오는 응축수 물이 잘 빠지게 구배를 줬습니다. 외부 쪽으로 나가는데요. 선반 밑에 대가 있어 가지고 대를 타고 우측에서 좌측으로 해가지고 배관이 나갔습니다. 지금 경사면이 약간 돼 있는데 약간 낮췄습니다. 낮췄는데 물이 고이면서 흘러가니까 아무래도 수압이 차겠죠. 그래서 드레인 상단부 쪽에 구멍을 살짝 내가지고 물이 고여있지 않고 빠질 수 있게 드레인 라인을 잡아드렸습니다. 드레인 이 상태에 돌리면 안되고 요대로만 쓰시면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거실 쪽하고 외부 쪽은 실리콘 쏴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바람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베란다 안쪽 이렇게 바깥쪽에 실리콘을 다 쏴드렸습니다. 앞쪽에 화단이 있어가지고 응축수 물은 화단 안쪽으로 떨어지게 했는데요. 드레인을 밑에 꽂으면 밑에서 벌레가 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간 띄운 상태에서 드레인을 정리했고요. 나오는 쪽은 실리콘 쏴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벌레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정리해드렸습니다. 실외기는 앵글 하단부에 좌측과 우측 피스를 박아가지고 앞으로 추락하지 않도록 앵글과 실외기를 고정해드렸습니다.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서정마을 3단지 벽걸이 인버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